KIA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육 년 시즌, 그리고 그 공격 야구의 방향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자리, 바로 일 번 타자입니다. 많은 팬들이 늘 궁금해하죠. 올해 일 번 타순에는 누가 들어갈까 하지만요. 이번에는 단순히 선수가 누구냐보다 훨씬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KIA가 공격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그 기준이 어디에 맞춰질 것인지가 핵심이에요. 일 번 타순은 단순히 빠른 선수, 출루 잘하는 선수, 감 좋고 젊은 선수 정도로만 결정되는 게 아니잖아요. 시즌 전체 전략, 팀 컬러, 그리고 감독이 생각하는 공격 패턴까지 모두 담긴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KIA에서 일 번 타자를 두고 논의되는 세 선수, 김도영, 윤도현, 그리고 새롭게 합류한 카스트로, 이 세 명의 이름이 더 무겁게 느껴지는 거죠. 팬들도 그러더라고요. 도영이로 가자, 역동적인 리드오프가 필요하다. 아니다, 안정적인 윤도현이 맞지. 작년 후반기처럼 꾸준하게 갈 수 있어야 해. 카스트로는 어떠냐? 외국인 타자 리드오프면 새로운 그림이 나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의견이 완전히 갈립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팬들끼리의 재미있는 토론으로 끝나는 주제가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 실제로 일 번 타순 결정은 케이아이에이의 공격 전체 방향성을 바꿔버릴 수도 있는 핵심 선택이라는 점, 그게 오늘 이야기의 중심입니다. 지금 KIA는 큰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전력 상승, 젊은 선수들의 성장, 그리고 새 외국인 선수들의 합류까지. 팀이 확실히 달라지려고 하는 순간이에요. 이 변화 속에서 일 번 타순을 어떻게 운영하느냐는 KIA 야구의 정체성을 만드는 일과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체크 케이아이에이가 왜 일 번 타순을 선수보다 기준으로 접근해야 하는지, 체크 김도영, 윤도현, 카스트로 세 선수의 강점과 약점은 무엇인지, 체크 각각을 일 번에 놓았을 때 생기는 전술적 이점과 리스크 체크, 그리고 최종적으로 케이아이에이가 어떤 방향성을 선택해야 할지, 이 모든 걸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 영상의 결론은 이 선수가 정답이다 라고 단정하진 않을 거예요. 대신 KIA가 어떤 팀 컬러를 만들고 싶은지 그 기준을 중심으로 가장 설득력 있는 선택지를 찾아보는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시즌이 시작되기 전이니까요. 이런 깊은 이야기들이 가장 재미있는 시기잖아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그래서 일 번 타순이 누구냐보다 기준이 중요한 거구나 하는 감이 확실히 오실 겁니다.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케이아이에이의 이천이십육 년 리드오프 후보 삼 인, 그리고 그들이 보여줄 새로운 공격 야구의 그림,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새 후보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올해 KIA의 리드오프 경쟁은 단순한 포지션 싸움이 아니라 공격 스타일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선택이라고 했죠. 그렇다면 먼저 킬리아가 리드오프에게 원하는 기준부터 짚어야 합니다. KIA가 원하는 일 번 타자의 기준은 무엇인가? 리드오프는 단순히 빠르기만 해서는 안 되고 단순히 출루율이 높기만 해도 안 됩니다. 케이아이에이는 공격 흐름을 빠르고 공격적으로 가져가고 싶어하는 팀이기 때문에 크게 세 가지 기준이 필요해요. 초구 초반 카운트 주도권 확보, 상대 투수를 흔들 수 있는 주루 압박, 뒤타순의 장타 자원을 살릴 수 있는 출루 능력. 결국 리드오프는 혼자 빛나는 자리가 아니라 팀 공격을 열어주는 자리라는 뜻이죠. 이제 이 기준에 따라 세 후보를 비교해 봅시다. 일. 김도영, 폭발력이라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카드. 김도영은 킬리아의 상징적인 젊은 에너지죠. 빠르고 공격적이고 타격 페이스가 좋은 날은 상대가 흔들릴 정도로 몰아치기까지 합니다. 특히 초반 카운트를 공략하는 능력은 킬리아가 추구하는 빠른 흐름의 공격 야구와 완벽히 맞닿아 있어요. 장점 체크 폭발적인 주루 능력, 체크 빠른 손목과 초구 대응력 체크 상대 내야를 흔드는 타구질 체크 경기 분위기를 단숨에 끌어올리는 스타일. 도영이가 일 번에 들어가면 팀 전체 템포가 빨라집니다. 투수는 초구부터 신경 써야 하고 수비는 땅볼 하나에도 긴장하죠. 리드오프 하나로 팀 분위기가 달라지는 전형적인 케이스예요. 단점 체크 안정적인 출루율은 아직 조금 아쉬움 체크 공격적인 스윙이 가끔 팀 야구 흐름을 끊는 경우도 있음. 즉 기준이 공격성이면 김도영이 정답이고 기준이 안정성이라면 약점이 보이는 타입이에요. 이 윤도현, 안정성과 연결성의 상징. 반대로 윤도현은 완전히 다른 방향성의 일 번 타자입니다. 폭발력은 김도영보다 떨어질 수 있지만 대신 팀 공격 흐름을 안정적으로 연결해주는 능력이 강하죠. 장점 높은 성우한 스트라이크 존 관리 능력, 꾸준한 출루 뒤 타자에게 좋은 타순 연결, 스몰볼 전술에 적합. 윤도현이 일 번에 들어가면 큰 변동 없이 흐름이 안정적으로 흘러갑니다. 감독 입장에서는 이런 타입의 리드오프가 오히려 전체 라인업 운영에서 예측 가능성이 높아져 편해요. 단점 체크 폭발적인 주루 지배력은 다소 부족 체크 상대를 흔드는 압박감은 상대적으로 적음. 즉, 올 시즌을 안정적으로 가고 싶다면 윤도현이 가장 무난한 선택지가 되고 큰 변화를 노릴 때는 다소 아쉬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삼 카스트로 완전 새로운 그림을 만들 수 있는 카드. 그리고 마지막 가장 낯설면서도 가장 흥미로운 이름 카스트로입니다.
외국인 타자가 일 번을 맡는 구조는 케이비오에서는 흔하지 않죠. 하지만 최근 엠엘비 트렌드나 글로벌 야구의 흐름을 보면 강한 리드오프는 점점 더 보편화되고 있어요. 카스트로는 파워와 선구안이 모두 있고 장타, 생산, 장타 생산 능력까지 갖춰 리드오프에 넣으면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공격 야구가 나옵니다. 장점 출루 장타를 동시에 기대할 수 있음. 상대 투수의 초반 심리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 일 번부터 장타를 터뜨리는 파격 전술 가능. 카스트로가 일 번에 들어가는 순간 상대 투수는 경기 시작부터 어, 첫 타자가 이 정도 파워하는 부담을 바로 느끼게 됩니다. 단점 실제 주루 능력은 검증 중 한국 투수들과의 초반 적응 시간, 필요팀 컬러와의 조화가 아직 미지수. 카스트로를 일 번에 놓는 선택은 새로운 KIA 스타일을 만들겠다는 강한 메시지가 될 만큼 파격적이에요. 그렇다면 기준에 따라 어떤 조합이 가장 이상적일까? 여기서 중요한 건 KIA가 이천이십육 년에 어떤 야구를 원하는가입니다. 빠르고 공격적인 야구, 김도영. 흐름 중심의 안정적 야구, 윤도현. 새로운 전술과 파격성, 카스트로. 하지만 더 흥미로운 관점은 상대 투수 유형에 따라 플래툰 혹은 유동적 타순 운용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높은 탈삼진 파워피처 윤도현, 느린 템포의 변화구 투수 화살표 김도영, 장타 억제력 높은 투수 화살표 카스트로. 이처럼 킬리아는 일 번 타자를 고정하기보다 기준에 따라 선택하는 탄력적인 운영이 가능해졌다는 점에서 오히려 팀 전술 폭이 넓어졌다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정리를 해봅시다. 이천이십육 년 KIA 타이거즈의 일 번 타자 논쟁은 단순히 누가 들어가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보셨듯이 이 자리는 KIA 공격 야구의 철학과 방향성을 그대로 보여주는 상징적인 자리예요. 김도영, 윤도현, 카스트로 이 세 후보 모두 매력적이지만 세 사람이 보여주는 야구 색깔은 완전히 다릅니다. 김도영은 역동성과 폭발력, 윤도현은 안정성과 연결성, 카스트로는 새로운 방향성과 전술적 실험. 킬리아가 어떤 시즌을 목표로 하느냐에 따라 이 셋의 가치는 완전히 달라지죠. 그래서 지금 킬리아가 고민하고 있는 건 결국 누굴 일 번에 넣을까가 아니라 우리 팀이 어떤 공격을 할 것인가 이 질문에 가까워요. 만약 KIA가 빠른 템포로 상대를 압박하고 경기를 초반부터 흔들어 놓는 공격 야구를 원한다면 그 기준에 가장 잘 맞는 건 김도영입니다. 그의 속도 초구, 대응력, 주루 공격성은 팀 전체 리듬을 강하게 끌어올릴 수 있어요. 한 시즌 내내 팀이 에너지로 밀어붙이는 스타일을 원한다면 도영이는 최고의 카드죠. 반대로 시즌 전체를 길게 보고 흐름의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둔다면 윤도현이 딱 맞는 선택입니다.
그는 큰 기복 없이 팀 공격을 매일 일정한 리듬으로 움직이게 해줍니다. 감독이 전략을 운영하기에 가장 편안하고 뒷타순의 장타 자원들이 제 실력을 뽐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죠. 그리고 새로운 패턴을 시도하고 변화된 KIA 공격 야구의 형태를 만들어 보고 싶다면 이때는 카스트로가 기준을 충족합니다. 파워 리드오프, 장타 기반 초반 압박, 그리고 예상치 못한 공격 구도. KIA가 한 단계 위에 전술 다양성을 갖추고자 할 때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옵션이에요. 이렇게 보면 답은 하나가 아닙니다. 기준이 바뀌면 정답도 달라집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킬리아에게 정말 중요한 해입니다. 젊은 핵심 자원들의 성장, 외국인 전력의 변화, 그리고 팀이 다시 상위권 경쟁으로 올라서려는 흐름이 맞물린 시기죠. 이런 때일수록 리드오프의 선택은 단순한 한 명 고르기가 아니라 팀 전체의 공격 설계의 출발점이에요. 더 흥미로운 건 KIA는 이제 선택지가 한 명이 아니라는 겁니다. 상대 투수 경기 흐름, 팀 컨디션에 따라 김도영으로 폭발력을 가져갈 수도 있고, 윤도현으로 안정적으로 갈 수도 있고, 카스트로로 완전히 새로운 압박 야구를 시도할 수도 있고, 이 세 가지 스타일을 모두 가지고 있다는 건 킬리아가 시즌 내내 다양한 패턴의 공격 야구를 보여줄 수 있다는 의미예요. 결국 일 번 타수는 선수의 문제가 아니라 기준의 문제팀이 어떤 방향을 선택하느냐의 문제라는 점에서 오늘 이야기가 비롯된 것이죠. 팬 입장에서 이보다 더 흥미로운 상황은 없어요. 리드오프가 바뀌는 순간 킬리아의 야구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 됩니다. 올해 시즌이 시작되고 나면 킬리아가 어떤 기준을 선택했는지, 또 언제 어떤 변화들을 가져오는지 지켜보는 재미가 엄청나겠죠. 아마 감독 역시 이런 선택의 폭을 즐기면서 시즌 흐름에 따라 유동적으로 타순을 바꿔가며 팀 색깔을 조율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전처럼 한 명 고정이 아니라 상대와 흐름에 맞춘 최적의 조합. 이게 바로 현대 야구가 추구하는 방향성과도 맞닿아 있어요. 자, 여러분은 어떤 기준을 선택하고 싶나요? 빠른 야구, 안정적인 야구, 새로운 야구. 정답은 시즌이 시작되면 경기장에서 직접 확인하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킬리아의 리드오프 논쟁을 조금 더 깊고 흥미롭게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시즌 분석, 선수 이야기, 전략 해석 이런 콘텐츠로 계속 찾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기아의 이천이십육 년 정말 기대해도 좋습니다.